안녕하십니까, 마루판 김서방입니다. 오늘은 부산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하고 있는 명지 에듀팰리스 30평형대 인테리어 공사가 완료된 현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현장은 저희 협력업체 예가컴퍼니 명지점 한동근 사장님께서 총괄로 맡은 현장이고요. 인테리어 공사가 완료되고 입주를 앞두고 있는 따끈따끈한 아파트입니다. 30평형대로 과감한 구조 변경, 그리고 인테리어 업체와 고객과의 어떤 충분한 협의 후로 과감한 어떤 디자인이 반영된 현장인데요. 우선 마루 제품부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바닥을 한번 잡아줘 보실까요? 시공된 바닥재 제품은 동화자연마루 나투스진 그란데 신제품입니다. 콰이엇 웨이브입니다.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인데요. 기존에 사하라 라이트라는 제품을 익히 들으셨을 텐데 사하라 라이트라는 제품을 맹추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일반 우드 패턴의 마루보다 내구성도 강하고 분위기가 차분하게 심플함을 구현하는 석재 패턴의 광폭 와이드 목질 바닥재입니다. 동화자연마루 나투스진 콰이엇 웨이브 어떠신가요? 오늘은 평소 영상과 다르게 인테리어 공사 완료된 이 현장을 랜선 집들이로 한번 집도 한번 같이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 뒤에 보시면 30평형대에서 볼 수 없는 대형 주방이 보입니다. 저도 인테리어 현장을 많이 다녀봅니다만 대형 평수에서만 볼 수 있는 엄청 대형 주방입니다. 30평형대 이런 주방 저는 처음 봅니다. 더군다나 지금 측면과 상부를 세라믹으로 마감을 하였고요. 아울러 옆쪽에도 보시면은 식탁을 세라믹으로 예가컴퍼니 명지점에서 자체 제작을 한 것 같아요. 이 세라믹이 사실 제가 알기로도 금액이 상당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옆쪽에 하부장 상부도 세라믹으로 마감을 하였고요. 저는 볼 때 오늘 이 집의 제일 포인트는 과감한 어떤 대형 주방, 이게 첫 번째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부부 침실입니다. 미니멀하고 심플하게 어떻게 보면은 고객분의 니즈가 잠만 잘 수 있는 그런 용도로 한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벽에 어떤 장이라든지 다른 건 없이 침실만 있는데요. 이쪽으로 제가 나가보니까 발코니 쪽에 앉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창밖을 보면서 차 한잔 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잡아드렸는데요. 심플합니다. 그냥 침실에 어떤 이렇게 앉을 수 있도록 벤치식으로 만들어 놨고요. 자, 두 번째 포인트 한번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까지는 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루 바닥재와 타일 바닥재가 만나는 경계 부분입니다. 저희 거대마루가 잘하는 것이 이런 디테일 시공인데요. 이렇게 만나는 부분에 마감재라든지 분리대 없이 단차 없는 1대1 레벨 연결 시공을 했다는 거죠. 물에는 마루가 취약하기 때문에 타일로 구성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계선을 기점으로 타일로 구성을 하였고요. 저쪽 반대쪽은 또 장이 있는 자리는 마루로 또 경계를 하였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면 지금 저 장이 있는 끝에 자리 이 부분에도 역시나 마감재라든지 분리대 없이 깨끗하게 단차 없도록 보행하는데 원활한 보행이 이루어지도록 깨끗하게 연결해 드렸다는 거죠. 지금 촬영하시는 감독님 자리에는 타일이고요. 제가 있는 자리는 마루, 이 부분이 경계선입니다. 요즘 뭐 유행하는 졸리컷이라는 건데요. 이렇게 코너, 돌출 코너를 45도 면을 잡아서 예쁘게 깨끗하게 시공을 너무 잘하셨네요. 고퀄리티 마감을 볼 수 있습니다. 부부 욕실 한번 보실게요. 조적으로 욕조를 만들었습니다. 일반 보통 뭐 욕조를 넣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뭐 보통 일반적인데, 제가 알기로 이 조적 욕조가 방수 작업이라든지 밑작업이 상당히 좀 요구가 되는 거예요. 이 30평대에서 조적 욕조 저도 좀 처음 봅니다. 이렇게 유리로 파티션을 잡았고요. 깨끗하게 시공되어 있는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부산 강서구 명지동 부영 에듀팰리스 인테리어가 완료된 오늘 현장을 둘러보았는데요. 오늘 현장을 총괄 맡으신 예가컴퍼니 명지점 한동근 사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제가 알고 있는 예가컴퍼니 명지점의 강점이 고객 만족과 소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 두 개의 어떤 결과물이 잘 반영된 현장 같아요.
네, 맞습니다. 항상 고객님들한테 사소한 것까지 제가 좀 물어보는 편이고, 뭐 좀 제가 마음대로 제가 일을 하진 않고요.
예.
뭐 좀 많은 미팅을 거치는 과정을 가집니다. 보통 현장 한 개를 제가 하게 되면 최소 한 5번 정도는 고객님을 제가 만나서 뭐 설계부터 그리고 디자인 제안까지 그리고 마감까지 같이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예.
네.
저희 신제품 나투스진 그란데 이 신제품이 지금 반응이 좋기도 합니다.
네. 네.
어떻게 좀 잘 이루어졌는지.
좀 요즘 화이트 인테리어를 많이 선호하시는데 그에 맞는 콰이엇웨이브 자체가 톤 자체가 베이지 톤보다는 좀 화이트 톤이 좀 많이 나는 분위기다 보니까 좀 요즘에 많은 현장에 좀 접목을 시키고 있는 부분인데 결과물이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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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예.
예가컴퍼니 명지점 한 말씀 소개 간략히 카메라로 보면서 한번 해주실까요?
예. 저희 예가컴퍼니 명지점은 고객 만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디테일한 걸 좀 제가 많이 보는 신경을 쓰는 편인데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소비자라고 한다면 뭐 돈을 뭐 작게는 1,000만 원부터 많게는 뭐 이렇게 억대까지 하고 공사를 하시게 되는데 뭐 심적으로 불안하지 않으시겠어요? 뭐 요즘 인테리어가 뭐 사기도 좀 많은 편이고 물론 많은 업체도 많이 있겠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객님 입장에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조금 제가 귀찮고 힘이 들더라도 좀 사소하게 손이 가는 부분 되게 많아요. 현장 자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자체가 그냥 나오지는 않고요.
예. 예.
저희 모든 팀원들이 있지만 팀원들 자체도 매번 저희 뭐 늦게까지 일을 해가면서 그냥 고생을 해나가고 있으면 고생을 하면서 이런 결과물이 나온 것 같고, 그래서 다들 고맙기도 하고 뭐 그렇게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예, 오늘 좋은 집 잘 보고 갑니다.
아, 예.
예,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저희가 부산 강서구 명지동 30평대 아파트를 둘러보았고요. 아울러 인테리어 공사를 총괄 맡으셨던 한동훈 사장님 인터뷰도 했었는데요. 예가컴퍼니 명지점은 좌측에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마루의 베이스를 둔 30평형대 과감한 디자인 설계가 반영된 오늘 현장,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